반갑습니다. 또이또이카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조선의 벤테이가 국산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저희 또이또이카에서는
자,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보기 힘든 특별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영상에 소개할 테니 놓치지 마세요.
리프트 하체 점검 무료, 도막 측정 서비스, 최대 일 년 이만 킬로미터 보증과 함께합니다.
네, 먼저 보고 계신 이 차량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디젤 차량이고 이천이십 년식에 팔만 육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금액은 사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에 대한 영상이나 정보는 영상 뒷부분에 또 따로 담아 놓겠습니다. 옵션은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과 칠 인승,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바닐라 베이지 시트 색상이 들어가 있고 popular 패키지, 빠지면 서운하겠죠. popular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은 천백만 원치 들어가 있고 다른 지브이팔십하고 뭐 다른 점이 없죠. 흔하게 볼 수 있는 지브이팔십인데 이 차만의 특별한 점, 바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체 부품 등이 다 새 걸로 교체되어 있습니다. 전차주 분이 엄청 관리하시면서 타셨는데 지금 팔만 킬로미터대죠. 육만 킬로미터대의 엔진과 미션, 하체 부품 포함해서 정비 내역서가 서른 장 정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전차주분이 어떤 스타일이신지 느낌이 오시죠? 엔진이 교체가 돼 있든 미션이 교체가 돼 있든 이런 차량은 정말 간혹 중고차 시장에서 볼 수 있는데 엔진과 미션 둘 다가 교체가 돼 있고 문제가 있어서 교체한 거 아니고요. 엔진과 미션이 교체된 차가 사실 보기 힘든데 정비 내역서가 서른 장이나 있는 차도 사실 보기 힘듭니다. 그리고 이 전차주분은 이민 가시면서 급하게 차를 정리하시고 가신 거고요. 지브이팔십의 장단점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정숙성입니다. 차를 탈 때 너무 조용하고 정숙성이 좋고, 이 차량은 지금 디젤 차량임에도 주행을 할 때 정숙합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을 잘 막아주기도 하고, 두 번째 디자인입니다. 역시 지브이팔십이 많이 팔리는 데는 저는 이 디자인이 팔십 퍼센트 이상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조선의 벤테이가라고 불리는 외관과 그리고 실내, 지브이팔십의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아쉬운 점 뭐가 있을까요? 아쉬운 점은 첫 번째, 승차감입니다. 조금은 딱딱한 느낌의 승차감을 가지고 있고, 요거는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이십 인치가 들어가 있는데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가면 보기에는 정말 이쁘지만 노면의 그런 어떤 충격이나 이런 게 좀 더 전달이 되다 보니 승차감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쟁차가 뭐가 있죠? 벤츠 지엘이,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가 있는데 사실 그 차량들에 비해서 외관이나 실내 디자인을 보면 전혀 꿀리지 않아요. 훨씬 이쁘다고 하시는 분도 많고, 근데 주행 성능이 조금 아쉽습니다. 지엘이와 엑스파이브에 비해서 어떤 가속감이나 부드러운 주행 성능은 조금 딸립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두 차량보다 디자인, 실내, 편의사양 등은 지브이팔십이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매력적인 차입니다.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체 부품 포함해서 정비 내역서 서른 장을 가지고 있는 정말 탄, 탄탄하게 관리된 이 차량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그리고 이 차량 전동 사이드 스텝도 달려 있습니다. 더 많은 중고차 영상과 중고차 정보 영상 계속 올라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